같이 봉독하죠. 시작. 여호와께서는 완전한 자의 날을 아시니 저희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저희는 환난 때에 부끄럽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하려니와 악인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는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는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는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아멘. 이 시편 37편하고 37을 뒤집으면 73편, 37편하고 73편은 공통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 왜 이 세상에서 악인들이 형통하고 의인들은 고난을 받는가, 이 악인의 형통이라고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런데 결론은 시편 37편이나 73편이나 동일해요. 결론은 동일합니다. 결론은 22절이죠. 주의 복을 받은 자는 땅을 차지하고, 땅을 차지해요. 주의 저주를 받은 자는 끊어지리로다. 22절도 그렇지만 9절도 똑같아요. 9절도 읽어보죠. 시작. 대저 행악하는 자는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러면 이 땅이 뭐냐? 이거 제주도 땅이냐? 아니면 뭐 강남 땅이냐? 그런 땅은 아니고 이것은 지금 내세의 땅이죠. 내세, 새 하늘과 새 땅, 거기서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영원토록 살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 뭐 땅을 많이 등기해놔도 영원히 살 수는 없어요. 죽으면 다 놓고 가야 됩니다. 세금 내야 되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의인은 땅을 차지하고 거기 영원히 거할 것이라. 그러나 행악하는 자는 아무리 현세에서 형통하고 부자로 잘 먹고 잘 살아도 결국은 끊어질 것이다. 그 땅에서는 끊어질 것이다. 바로 이 땅은 새 하늘과 새 땅, 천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인은 천국에 들어가고 악인은 못 들어간다. 이제 그런 말씀이죠. 아니 그러면 내세는 그렇다 쳐도 그렇다면 의인의 현세는 고난만 당하다 마는 거냐? 의인의 현세는 어떻게 되는 거냐? 23절로 24절은 의인의 현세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두 절, 23절, 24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그러니까 의인들은 현세에서는 그럼 고난만 당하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의인에게는 하나님이 현세를 살아가는 동안에 두 가지를 주신다는 거야. 첫째는 뭔가 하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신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명령하신다. 그러니까 영어로는 The steps of a good man are ordered by the Lord. 그러니까 선한 사람, 의인의 발걸음은 여호와께서 다 명령을 해 놓으셨다. 명령해 놓으셨다. 너는 이 길로 가라. 이렇게 하나님이 다 명령해 놓으셨다. 하나님의 명령된 길이 있다는 겁니다. Ordered way, ordered steps. 하나님이 명령해 놓으신 인생에 걸어가야 될 길이 있다. 이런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이 있는 겁니다. 각자가 가야 될 길이 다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10장 23절에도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다. 누가 정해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을 가는 거다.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군인들은 보면 군인처럼 생겼어요. 또 사기꾼은 보면 사기꾼처럼 생겼습니다. 또 정치가는 보면 정치가처럼 생겼어요. 정치가처럼 안 생겼는데 정치하는 분이 최근에 좀 한 분 계시죠. 안시성을 가지신 분. 난 그분은 아무리 봐도 정치가처럼 안 생기셨는데 정치한다고 나오셔갖고 조금 어려움을 겪으신 것 같아요. 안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은 얘기 안 하렵니다. 또 목사는 목사처럼 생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 사람이 정한 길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한 길이 있다. 의인은 그 인생길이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정해놓으셨다. Ordered by the Lord. 그 말이죠. 시편 32편 8절에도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의인의 인생길을 미리 정해놓으시고 그 정해놓으신 인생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의인된 우리는 인생길이 정해져 있고 그 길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의인의 인생에 대한 청사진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겁니다. Blueprint가 하나님에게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계획은 의인의 삶 속에서는 시간이 지나면 현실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그 예를 찾아볼 수가 있나? 하나님이 그 길을 명령하시고 인도하신 대표적인 경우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어린 시절 하나님이 꿈을 주시잖아요. 해와 달과 11별이 너에게 절을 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blueprint, 청사진을 요셉에게 잠깐 보여주신 거죠. 끄트머리만 보여주신 겁니다. 그런데 요셉의 인생은 뭐 해와 달과 11별이 절을 하기는커녕 형들에게 미움받아 17살에 구덩이에 빠치우게 되고 노예가 되고 또 감옥을 전전하고 그러기를 몇 년을 했나? 13년 동안을 그렇게 했어요. 13년 동안을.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하나님이 뭐 해와 달과 11별은 그만두고 정말 촛불도 절 안 한다 이렇게 볼지 몰라도 그게 아니죠. 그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애굽의 총리가 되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고 그의 가족들 기근으로 굶어 죽을 걸 다 살려주고, 그리고 애굽에서 이스라엘이 큰 국가를 이루는데 결정적인 공헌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인생을 가만 보면 하나님이 청사진을 딱 정해놓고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그 길을 쭉 지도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구덩이에 가도 불평하지 않고 노예 생활을 할 때에도 절망하지 않고 뭐 감옥 생활을 할 때에도 뭐 원망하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을 따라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요셉도 그렇거니와 모압 여인 룻이라는 여인도 있습니다. 모압 여인 룻을 보아도 하나님이 그 인생길을 정해놓으시고 그림같이 인도를 해주셨습니다. 모압 여인 룻은 유대인 나오미의 며느리가 되었습니다. 며느리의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있는데 그 중에 말론의 아내가 되었어요. 그런데 말론도 죽고 기룐도 죽고 그리고 나오미의 남편도 죽고 엘리멜렉도 죽고 다 죽고 결국은 그 집안은 여자 셋만 있는 그런 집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룻은 남편을 잃어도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룻기 2장 3절을 보게 되면 룻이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우연히 이삭 줍기를 해가지고 시어머니 공양을 하는데 우연히 엘리멜렉 자기 시아버지의 친척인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그랬어요. 그것이 우연 같아 보이지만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이었습니다. 룻은 결국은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계대 결혼을 해서 보아스하고 사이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아서 룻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되었고, 이 룻으로 말미암아 메시아의 혈통이 이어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룻이라고 하는 한 여인, 모압 여인이지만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그 여인은 하나님이 그 인생길을 정해놓으시고 인도하셨다. 우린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인생길을 명령하시고 인도하신 가장 대표적인 경우는 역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갈라디아서 1장 15절 16절을 보면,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실 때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 구원받기 이전부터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이 있어요. 모태로부터 정해놓으신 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원받기 이전에도 바울은 성경을 14권이나 쓸 만한 모든 필요한 교육을 다 받았어요. 바울이 가말리엘 문화에서 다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하나님이 은혜로 부르셨어요. 바울을 부르시고 그리고 이방인의 구원을 위한 사도로 사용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인생은 구원받기 이전이나 이후나 하나님이 명령하신 길을 가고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이 바울을 계속 인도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위대한 성도들 뿐만이 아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모두의 삶, 우리 의인들의 삶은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명령하시고 정해놓으신 인생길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인생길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응답이 왜 이렇게 느린가? 왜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내 뜻대로 안 해주시나? 응답이 느린 것 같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도 우리의 인생길은 하나님이 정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는 것입니다. 걱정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고 불평할 것도 없고. 그러므로 다윗은 다시 한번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시편 37편 5절, 그 앞 페이지에 5절 읽어보죠. 5절 시작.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실 것이라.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길은 누구에게 맡기고 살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라.
악인이 형통하고 의인의 길이 고달퍼 보여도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정해놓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다가 결국은 한참 가다 보면 어디가 되겠어요? 아, 천국에 왔네. 그렇게 되는 거죠. 영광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아멘. 그것을 믿고 인생길, 불평이나 원망이나 또 고달프다고 좌절이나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아, 내가 하나님의 정해놓으신 인생길을 지금 가고 있구나. 기도했는데 나는 좀 대통령이 되고 싶었는데 왜 안 되나? 그 길이 아니니까, 그 길이 아니니까 안 되는 거죠. 대통령이 뭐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리고 돼도 별로 행복해 보이지도 않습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그 길이 아니니까 안 들어주시는 거죠. 다른 길로 인도를 해주시는 거고, 우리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인도하시는 길을 차근차근 따라가는 인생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을 딱 이렇게 정해놓으시고 인도하신다. 그러면 우리는 인생길을 가다가 고달프거나 좌절되거나 넘어지거나 쓰러지거나 그런 일은 없나? 있죠. 있습니다. 여기 시편 37편 23절 후반부터 24절까지 그 길을 기뻐하시네부터 읽죠. 시작. 그 길을 기뻐하시나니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길은 하나님이 ordering, 명령을 딱 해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upholding, 손으로 딱 받들어 주신 거예요. 악인들은 현세에서 형통하며 의인을 조롱합니다. 조롱하죠. 야, 나는 하나님 없이도 잘 먹고 잘 살고 우리 애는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가도 요번에 대학교 좋은 데만 붙었다. 너는 뭐냐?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인생길이 어째 그 모양이냐? 네 자식 요번에 삼수에서 또 떨어졌다며. 예? 그리고 너는 하나님 믿는다고 해도 살림이 그게 뭐냐? 아, 뭐 조롱을 하죠. 조롱을 해. 근데 악인들이 아무리 조롱을 할지라도 하나님은 악인의 인생길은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악인의 인생길은 인정해주질 않아요. 의인의 인생길은 고달파도 고달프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의인의 인생길을 인정해 주신 겁니다.
내가 네 길을 안다. 내가 네 길을 지금 인도하고 있다. 너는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이 딱 인정을 해주시잖아요. 시편 1편 6절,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악인의 길은 간단해요. 망해요. 하나님이 인정 안 해주셔요. 그러니까 망한다 이거예요. 악인이 아무리 형통하고 잘해도 어느 순간 딱 빙판길에 미끄러지듯이 미끄러지면 그대로 끝나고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십니다. 의인의 길은 노예 생활을 할지라도 감옥 생활을 할지라도 남편이 죽었을지라도 시어머니와 함께 먹을 게 없을지라도 이렇게 어려움을 전전하는 그런 길인 것 같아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다. 이런 말씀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을 해주신다. 그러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는 근거가 어디 있나? 24절 보니까 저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한다. 왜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나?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여러분, 의인도 때로는 넘어집니다. 넘어져요. 의인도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아주 넘어져 가지고 꼬꾸라져 가지고 아주 못 일어나는 일은 없어요. 넘어지지만 아주 엎드러지지는 아니한다. 왜? 하나님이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이 붙들어 주신다는 건 뭐 영어로 살짝 붙은다, 홀드, hold가 아니에요. Uphold, uphold. 손으로 딱 받쳐주고 계시다. 이게 딱 낭떠러지에서 떨어진 것 같아도 여호와 하나님이 손으로 딱 받쳐주신다. Upholding, 받쳐주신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손으로 떠받치고 계시다. 여러분, 의인도 때로는 죄로 인해서 넘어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구약의 대표적인 경우가 다윗이죠. 다윗. 간음과 간접 살인으로 넘어졌어요, 다윗이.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다시 왕으로 세워주시고 끝까지 왕의 사명을 다 감당하도록 해주셨습니다. 신약에 넘어진 대표적인 경우는 누굽니까? 넘어져서 사도인데 확 넘어요. 넘어져도 아주 코 다 깨지도록 넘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베드로 세 번이나 주님을 저주하고 부인하고, 저주했다는 것은 주님을 저주했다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저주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성을 갈겠다, 뭐 이런 식이에요. 자기 자신을 저주하면서 부인했다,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베드로가 이렇게 넘어졌어도 주님은 다시 부활하신 후에 찾아오셔가지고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그리고 다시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사도로서의 사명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죄가 한두 가지 있으면 아주 넘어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붙들어 세워주시는 것이죠. 저는 18세기의 영국의 위대한 복음주의자였던 찰스 시무온, 이 사람은 영국 캠브리지의 Holy Trinity Church, Holy 거룩한 삼위일체 교회의 담임 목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찰스 시무온 이분이요, 이 칼빈주의를 설교했어요. 영국 사람들이 개혁주의를 싫어할 때에 이분이 개혁주의를 설교했습니다. 처음에는 인기가 없고 성도들이 막 설교하는 걸 못하도록 하고 방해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찰스 시몬 교회가 결국은 진리로 인해서 부흥되게 되었어요. 크게 부흥했습니다. 부흥을 하니까 그의 설교집 그리고 그의 성경 해설서가 영국 복음주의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어요. 이 사람이 찰스 시몬인데, 찰스 시몬, 저 없다 그러세요? <laughs> 누구라 그랬어요? 찰스 시몬, 찰스 시몬 아주 위대한 사람입니다. 저는 웨슬리보다 시몬을 더 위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찰스 웨슬리 뭐 위대하다 위대하다 하지만 사실 그렇게 위대하지 않습니다. 위대한 사람은 조지 윗필드, 찰스 시몬 이런 사람은 위대하고 스펄전 이런 사람이 위대해요. 개혁주의 진리를 설교한 사람이 위대합니다. 그들의 설교는 후대 목사들에 의해서 읽혀지고, 그래서 아, 후대 목사들이 읽고 아, 이분은 별거 아니다 이렇게 되는 분도 있고, 아, 이분은 과연 위대하다 이런 분이 있습니다. 당대에 막 사람을 많이 모았어, 10만을 모았다고 쳐도 나중에 아, 이분은 아니다 이런 분이 있어요. 그러나 당대에 뭐 한 몇백 명 목회를 했어도 후대에 아, 이분은 참으로 진실한 preacher였다 이렇게 인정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이 찰스 시무온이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시무온 목사의 말 가운데 이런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뭔가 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평가하실 때 한두 번 잘못했거나 한두 번 잘했거나 그런 기준으로 평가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한두 번 잘못했거나 한두 번 잘했거나 그런 기준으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인생의 전반적인 경향이나 동기가 어떠했느냐, 그걸 가지고 평가하신다는 겁니다. 그의 인생의 전반적인 경향이나 동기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는 전반적인 인생의 동기를 가지고 살았느냐, 그걸 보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 같은 사람은 전반적으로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다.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로다. 근데 합한 자도 그렇게 한두 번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다윗은 전반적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입니다. 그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인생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가 넘어졌을 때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 것이죠. 뭐 평소에도 나쁜 짓 늘 하다가 아주 넘어졌다, 그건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망하는 사람인 것이죠. 그러나 전반적인 인생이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인의 삶을 살던 사람이 실수를 했다. 그것은 하나님도 용서하시고 다시 붙들어 주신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삶에 뭐 전반적으로 불신앙으로 살다가 한두 가지 좀 잘했다. 그걸 가지고도 하나님은 크게 평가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삶의 전반적인 동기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동기요 경향이 있느냐, 그걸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신다. 찰스 시므온의 말인 것이고요. 저는 이 사람의 말이 평생 목회하면서 그 체험한 경험을 집약한 것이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베드로도 그 열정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도 인간인지라 목숨이 걸릴 때는 부인하고 이렇게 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은, 예수님은 베드로 인생 전체를 보시고 그를 의인으로 인정을 해주신 거죠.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넘어진 경험조차도 많은 사람에게 유익과 은혜를 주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베드로 전후서를 쓸 때에 늘 계속 강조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낮춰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나를 봐라. 교만 떨고 하다가 그냥 고꾸라져 갖고 하마터면은 망할 뻔하지 아니했느냐. 이런 경험을 베드로가 베드로 전후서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의인의 생애는 모든 발걸음마다 하나님이 정하신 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 길을 가다가 때로는 연약해서 넘어지더라도 하나님은 손으로 받들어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ordering and upholding, 명령하신 길, 그리고 다시 손으로 받들어 주시는 인생, 이것이 성도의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런 은혜를 받고 살아가겠습니까? 놀라운 일이죠.
매일 이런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고 인생길을 여호와께 맡기고 하루하루를 두려움 없이 불평 없이 원망 없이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인생은 어느덧 영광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영광을 향해 가는 것이고, 어떤 목사님 그런 말 했죠. 성도의 예배는 한 걸음 한 걸음 영광을 위해 가는 걸음걸음이다. 오늘도 우리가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은 영광으로 가는 한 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의 인생길을 하나님이 정하시고 우리의 인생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인생길에 때로 우리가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손으로 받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나이까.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송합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여호와께 맡깁니다. 요셉처럼 불평 없이 원망 없이 두려움 없이 좌절 없이 하나님의 이끌림 바 되어 인생길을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다가 영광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볼 때에 참으로 부조리가 많고 참으로 악인의 형통함이 많고 악인들이 이 세상에서 잘 되는 일이 많고 의인들은 핍박받고 고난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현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할지라도 악인의 길은 끊어질 것이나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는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인생길을 살아가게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하옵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충만하게 지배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들고 주여 세 번 크게 부르고 통성기도하다 자유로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